자, 우혁이 형님의 원클릭 영인 합성 도전입니다. 실패 이력을 또 만들지 성공할지 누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영인 어 번개가 다음에 친대열. 자, 우혁이 형님 캐릭 접속을 했고요. 전변 가능하다. 희귀 합성 성공하면 전변 쌉 가능이다. 현재 변신 합성. 어, 없는데? 아, 인벤의 미스터리 희귀 확인열. 아, 이게 있네. 이거는 근데 어디서 난 거죠? 확률이 쌉구덱인데. 자, 이거 칠리가 있냐 이거? 칠리가 없지. 자, 좋았습니다. 하피 나왔고요. 전변 이력 세 번 있고요. 자, 이번에 떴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발 전변 도전 한번 해가지고 그냥 달지를 딱! 드스를 딱! 한 큐에 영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눌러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제발 영변 업! 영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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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 들었네요. 씨부레. 아, 그 와중에 오크엑스 실합니까 이거? 영변 영인. 이 형님 영변도 필요하고 영인도 필요하고 가겠습니다. 자, 흰 딱이 빼고 어, 요거 두 개 넣고 갈게요. 딱딱 점을 한번 쳐보도록 하죠. 재물 좋죠. 아주 좋아요, 재물. 자, 바로 첫 번째 영변 합성. 제발 한 방에 두 개 중에 하나 떴으면 좋겠거든요. 아, 제발 번개 한 번만 치자. 딱. 영변 업! 영변 없다. 아, 진짜 되는 게 없냐, 되는 게 없어. 일단은 오렌 스피어 하나 나왔고요. 두 번 도전이 안 되네요. 자, 인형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형도 한번 넣고. 자, 좋아요. 재물 좋고요. 자, 갑니다. 이거는 뜨자. 쓰리, 투, 일. 제발. 야, 이거 칠만 한대, 칠만 한대, 칠만 한대. 번개가 빠지! 조졌네요. 예, 전현무 나왔고요. 자, 일단 캐릭을 접속을 했고, 아, 요거 카드 교체를 해달라. 파이널 데스가 나왔는데 한번 교체를 하고, 사십 무기 두 개를 러쉬를 해달라. 환채 빤스도 세 개 있고요. 자, 요거 두 개 러쉬 먼저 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 어디까지 띄우면 됩니까, 형님? 몇 가지 띄우면 되죠, 형님? 칠까지만 띄우면 되나요? 남자는 자딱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쪽으로 딱 갑니다. 한 방에 텔! 자, 탭에 오시리스 사이드 갑니다. 자, 갑니다. 텔! 좋은 재물 잘 들어갔습니다. 갑니다. 다시 뽑기 갑니다. 팔십을 찍고 돌렸는데 이게 나오셨나봐. 갑니다. 제발 딱. 자, 어, 눈깔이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있는, 있죠, 있죠, 있죠. 왜 이리 빠르냐 이거. 어. 고스트 아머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형님. 확정하도록 할게요. 자, 변신 네 개가 됐고요. 인형 한번 보자고. 아, 형님 요거 한번 돌리고 초딱이 나오면 요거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요거 제물로 한번 눌러볼게요, 형님. 음, 좋았어요. 자, 갑니다. 자, 짱돌이 형님의 네 번째 전변 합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눌러볼게요. 인간 재물 잘 들어갔고요. 뜰 때 됐거든요. 이제 한번 칠 때 됐지. 제발 한 방에 쳐줬으면 좋겠습니다. 눌러보도록 할게요. 삼, 이, 일. 제발 드슬어! 이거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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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부레 드슬! <laughs> 너 어떤 놈이 왜 나오냐 이거 이 씨부레 거. 골든이 형님 거 접속을 했고요. 자, 흰딱이 다 나올게요. 자, 아, 실화입니까? 자, 번개 한번 쳐라. 번개 안 쳤고. 자, 이거는 좋습니다. 야, 왔습니다. 좋은 재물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거든요. 자, 우리 골든이 형님의 열일곱 번째 영변도전. 이번에 줄 때 됐잖아요. 이 형님 봐. 팔십 찍어가지고 경비화라고 창뿐이 없어. 이번에는 택진이 형 좀 주세요. 제발요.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진짜 주세요. 에, 합성 공포증 생겼대. 제발 영변. 어! 와, 아라기님 거 접속을 했고요. 오늘 맡겨주신 컨텐츠 요렇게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제비로 그냥 보스함을 만들어 가지고 딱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세 번째 전설 도전입니다. 누르겠습니다. 우리 혈원이 되면 재물이다 뭐 이런 말이 많은데 번개 쳐가지고 그런 오해 요지를 없앴으면 좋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전설 up! 번개가 시골에 들어오고 두 개나 있었잖아요. 야, 두 개 있는데 안 치네요. 저희 혈원 거예요. 호칭은 용광로. 거의 이 호칭은 저희 혈원들이 많이 가져가요. 그러면 저만의 자리로 가겠습니다. 우리 혈원들이 되면 안 뜬다고 그래요. 그 징크스를 깨버리겠습니다. 이 자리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자리예요. 자, 마법인형 원클릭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혈원이 되면 다 조지는지 성공하는지 이 한 방에 달려 있습니다. 택진이 형 잘 보고 계시죠? 이번에 번개 안 주면 레이드 갑니다. 누르겠습니다. 딱. 오늘 안 되면 사실 인정이냐. 일단 눌러놓고 고민해 봅시다. 뱀파 하나 꼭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뱀파 up! 쫄았어! 일단은 번개! 쫄았어!